변비형.
똥이 마렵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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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로. 어, 뭐지? 방금 마려웠었는데.
한 시간 후.
똥이 안 나와.
설사형.
어, 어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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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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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왜 자꾸 똥이 마려운 거지?
삼십 분 후.
야, 똥이 계속 나와.
쾌변형.
어, 똥 마렵다. 빨리 가야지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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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쾌변 성공.
게임 중독형.
어, 어, 지금, 지금 게임 엄청 재밌는데, 아, 똥이 마려운데, 아, 똥 마려운데, 게임을 너무 재밌는데 어떡해. 아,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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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게임을 해야 돼. 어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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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게임은 너무 재밌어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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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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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, 똥 재밌어. 어, 어, 똥 쌀 때 게임을 못 참아. 어, 어.
바지에 지리는 형?
아, 지금 육 교시인데, 아, 똥이 너무 마려워. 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. 으. 자, 다들 집으로 돌아가세요. 어, 지금이다. 빨리 집으로 가야 해. 으. 노랑아, 우리 보랑이랑 세진이랑 같이 놀이터 갈 건데 같이 가자. 맞아, 초록이랑 같이 가기로 했으니까 빨리 가자. 에이, 얘들아 미안한데 나 집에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나 집으로 갈게. 오늘 못 나가서 미안해. 어, 집 앞에 있는 자전거로 출발. 어. 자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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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, 집에 도착했다. 치아, 빨리 들어가야 돼. 어, 어, 어. 이, 이 냄새는.
먹는 형.
음, 피자 맛있겠다. 냐냐냐냐냐냐냐냐. 어, 어, 또, 또, 또 마렵네. 아, 아, 피자는 먹어야 되는데, 똥 마렵고, 피자는 먹어야 되는데, 똥 마려면 어떡하지? 어, 어, 어떡하지, 어떡해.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. 먹고 싸고, 먹고 싸고, 먹고 싸고!
나는 안 마렵다 형.
나는 똥이 안 마렵다, 안 마렵다. 나는 똥이 안 마렵다, 안 마렵다.
변기 막히게 하는 형?
아, 똥 마렵다. 빨리 가. 아, 다 쌌다. 자, 이제 내려볼까? 어, 그, 근데 변기 왜 안 내려가지? 설마 변기 막히게 한 거야? 어, 노랑아, 저 변기 막히게 있어. 나 애들 자리로 가야지. 바이.
변기 뚜껑 안 여는 형.
아, 똥 마렵다. 어? 깜빡하고 변기 뚜껑을 안 열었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에 제 사랑합니다를 넣어주세요.